네, 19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 읽으면서 같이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 네, 좌표 평면 위에 점 0,1이 있고요. 그 다음에 2차 함수 fx는 4분의 1 x제곱이라는 그래프가 있고 그 그래프 위에 점 p라는 게 있다는 거죠. 그 점 p를 지나고 기울기가 2분의 t인 직선이 x축과 만나는 점을 q라고 한다. 다음에서 옳은 것은? 이라는 문제입니다. 우선 그래프를 한번 나타내 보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좌표 평면을 나타냈고요. 그 다음에 2차 함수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2차 함수를 한번 그려봤습니다. 그 다음에 점 A는 여기 위치에 있고요. 이것은 0,1이라고 했으니까 이 좌표는 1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 2차 함수가 이게 fx인데 점 t죠. t가 근데 0보다 크다 그랬어요. 그러면은 t를 여기 이렇게 p라고 여기다 두면 되겠고 t, 4분의 t제곱 이렇게 있으면 되겠죠. 네, 그 다음에 요것을 지나면서 기울기가 2분의 t인 직선이라고 그랬어요. 직선을 한번 그려보면 네, 이렇게 나타낼 수 있을 것 같고 그 다음에 x축과 만나는 점 여기가 이 부분이 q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됐을 때 이 직선의 방정식, 네, 이 직선의 방정식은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이 직선의 방정식은 우선 기울기가 아까 문제에서 2분의 t라고 그랬어요. 그죠? 기울기가 2분의 t라고 했고 그 다음에 점 p를 지나요. 그죠? 기울기가 2분의 t고 점 p를 지나면 우리 식을 y 빼기 4분의 t제곱은 기울기에다가 x-t 이렇게 쓸 수가 있겠죠? 또 하나를 우리가 찾을 수가 있는데 이 q죠. 자, q는 이 직선을 지나는 점이에요. 근데 여기 x축에 있으니까 y가 0이 되겠죠. 그죠? y가 0이 되면 요 밑에 식에다가 y에다 0을 집어넣으면 네, 계산하면 2분의 t가 나옵니다. 그죠? 네, 요거까지 한번 해놓고 네, 보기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네, 기역 볼게요. T가 2일 때 점 Q의 좌표는 1이다 라고 했습니다. Q의 좌표 구하는 거죠. Q, Q, X, T가 2일 때, 근데 여기다 2를 집어넣으면 네, 1,0이 나오기 때문에 X좌표는 1이 됩니다. 그죠? 그래서 기역은 맞는 게 되겠습니다. 네, 니은 볼게요. 두 직선 PQ와 AQ가 서로 수직이다 라고 나와 있죠. 우리 여기서 기울기가, 그러니까 PQ의 기울기랑 AQ의 기울기가 곱하면 네, 마이너스 1이 돼야 된다는 요 사실을 이용하면 되겠죠. 그래서 우리 무엇을 구하면 되냐면 니은에서 PQ의 기울기랑 AQ의 기울기를 곱해서 기울기를 구해서 곱하면 마이너스 1이 될까요? 라는 요 문제가 되겠죠. 확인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PQ 기울기 한번 구해보려면 우리 기울기는 X 증가량 분의 Y 증가량이죠. 그러니까 우리 P랑 Q의 좌표를 다 알아야 되겠어요. 그죠? 근데 우리 P는 이미 아까 P랑 Q랑 이렇게 구했었죠. 그래서 계산만 하면 됩니다. PQ의 기울기는 X 증가량 분해니까 우리 2분의 t 빼기 t 분의 0 빼기 4분의 t 제곱 이렇게 계산하면 되겠죠. 그래서 계산을 하면 2분의 t가 나옵니다. 그리고 우리 두 번째로 AQ의 기울기가 나와야 되겠죠. 그러면 A는 네, 0,1이라고 했어요. 문제에서 0,1이라고 했었죠. 그리고 그 다음에 Q는 네, 2분의 t, 2분의 t, 0이기 때문에 2분의 t 빼기 0분의 0 빼기 1 이렇게 쓰면 되겠죠. 그래서 계산하면 마이너스 t분의 2가 나옵니다. 그래서 PQ의 기울기와 AQ의 기울기를 다 구했기 때문에 요거 두 개 곱하면 네, 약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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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분해서 마이너스 1이 나오네요. 그죠? 그래서 마이너스 1이 나온다. 그죠? 그래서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이 된다. 그래서 서로 우리는 수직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니은은 맞는 설명이 되겠습니다. 네, 디귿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선분 QA를 3대2로 외분하는 점이 R인데 그 R은 네, 함수 y는 fx 그래프 위에 있는 점이래요. 그랬을 때 RQ, P의 넓이는 얼마가 나오느냐 이런 문제네요. 그러면 지금 QA는 요게 되겠죠. QA는 요거네요. 그죠? 요 선인데 얘를 3대2로 외분한대요.
그러면은 3대 2니까 선이 아마 이렇게 그려줘야 될 것 같아요. 그랬을 때 여기서 Q에서부터 시작을 해서 여기서부터 3대 2니까 예를 들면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지금 이 그래프를 좀 이렇게 내리면 3대 2라고 했으니까 여기서 3을 가고요. 그죠? 여기서 3을 가고 이만큼 돌아와야 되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QA는 1이 돼야 되는 거예요. 그죠? B를 봤을 때. 그럼 1이고 여기 두 칸, 요런 그림이 그려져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그리면 되겠네요. 그죠? 이렇게 3등분이 된다는 뜻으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R, Q, P 그러면은 요런 삼각형이 나오겠네요. 그죠? 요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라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네, 요 넓이를 구하셔야 되겠네요. 우선 이 아이가 삼각형이라는 것은 문제에 나와 있어요. 그죠? 삼각형. 우리 삼각형 넓이 어떻게 구하죠? 삼각형 넓이는 밑변 곱하기 높이 곱하기 2분의 1이죠. 그런데 밑변은 삼각형에서 봤을 때 이 밑변은 우리 밑변이랑 높이는 수직으로 만나야 되죠. 그죠? 그래서 우리 니은이 힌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PQ랑 AQ랑 직각이죠. 그죠? AQ랑 직각이기 때문에 AQ랑 직각이면 RQ도 직각이 되죠. 왜냐면 연장선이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QP를 밑변으로 둔다면, 그죠? RQ는 높이가 되겠죠. 그래서 여기가 직각이라는 거예요. 그죠? 니은에서 설명을 했었죠. 그래서 요거 되고 곱하기 삼각형이니까 2분의 1을 하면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 우선 R의 좌표 먼저 구해보도록 할게요. R의 좌표는 어떻게 구해야 되냐면 QA를 R은 선분 QA를 3대 2로 외분하는 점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Q는 루트 3,0 Q는 네, 요거죠. 2분의 t, 0이라는 걸 알고 그 다음에 A가 0,1이라는 걸 알아요. 그래서 우리 외분하는 점은 계산을 하면 Q는 2분의 t, 0, 그 다음에 A는 1,0이죠. 아, 0,1이네요. 0,1이기 때문에 외분하는 점 R은 외분 빼는 거죠. 그럼 3 빼기 2니까 1분의네요. 그래서 분모는 1이고 크로스를 계산하면 마이너스 t분 마이너스 t, 3이 되겠습니다. 그죠? 그런데 이 R은 이 R은 그쵸, 이 fx 위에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것을 fx에 대입을 하면 t값을 구할 수가 있겠죠. 그러면 3은 4분의 1에다가 t 마이너스 t니까 제곱하죠. 그러면 t제곱은 플러스 마이너스 2루트 3이 t는 플러스 마이너스 2루트 3이 나오고 t가 0보다 크다고 했기 때문에 t는 2루트 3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주어진 점들을 다 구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우선은 우리 QP죠. QP랑 QR의 길이를 구해야 되는데 각각 점들을 알아야 되겠죠. 그래서 우선 R은 2루트 3을 대입하니까 마이너스 2루트 3, 3이라는 걸 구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Q도 2분의 t 집어넣으면 2루트 3을 집어넣으면 루트 3, 0이 되네요. 그죠? 그 다음에 P 구해야 되겠죠? P는 P에도 T를 집어넣으면 2루트 3, 3이 되겠습니다. 네, 세 점을 다 구했기 때문에 선분 길이 구할 수가 있겠죠? QP의 길이는 계산을 하면 QP의 길이는 루트 12, 그래서 2루트 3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RQ의 길이는 6이 나옵니다. 그래서 우리 삼각형 넓이는 2루트 3 곱하기 6 곱하기 2분의 1. 그래서 계산하면 6루트 3이 나오겠죠. 그래서 네, 디귿은 맞는 설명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답은 5번이 되겠습니다.